그날 밤 시어머니 방에서 숟가락 소리가 또각또각 들렸네.
어머님, 제가 정성껏 쑤었어요. 천천히 드세요.
며느리의 목소리는 꿀처럼 달았지. 3년째 병상에 누운 시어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숟가락을 들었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붉은 팥죽.
고맙다. 아가.
시어머니는 감격했네. 며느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음식을 해왔거든. 시어머니가 팥죽을 한 숟가락 떠서 입으로 가져가려는 순간
할머니, 나도 먹을래.
5살 개똥이가 뛰어들어왔지. 며느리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네.
안 돼!
며느리가 비명을 지르며 밥상을 확 엎어버렸어. 와장창. 그릇이 깨지고 시뻘건 팥죽이 방바닥에 쏟아졌지. 시어머니도 놀라고 개똥이도 놀라서 멍하니 서 있었네. 그때 마당에 있던 누렁이가 열린 방문 틈으로 냄새를 맡고 들어왔네. 월. 누렁이는 바닥에 쏟아진 팥죽을 낼름낼름 핥아먹기 시작했지.
안 돼! 저리 가!
며느리가 발길질을 하려 했지만 늦었어. 그리고 딱 3초 후, 깨갱. 누렁이가 갑자기 공중으로 벌쩍 뛰어오르더니 바닥에 쿵 쓰러져 사지를 비틀기 시작했어. 입에서는 하얀 거품과 함께 시뻘건 피가 섞여 나왔지. 누렁이는 몇 번을 바들바들 떨다가 눈을 허옇게 뒤집고 그 자리에서 숨이 끊어졌네. 그런데 말이야, 이 집에서 누가 독을 샀는지 그날 밤 모두 알고 있었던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어. 방 안에는 싸늘한 정적만이 흘렀어. 그날 밤 이 집안의 며느리는 살인자가 되었지. 시어머니 밥상에 독을 탄 여자, 자기 자식까지 죽일 뻔한 여자라고. 구독 꼭 눌러야 놓치지 않을 걸세. 매일 밤 기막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네. 자, 그럼 도대체 며느리는 왜 이런 짓을 저질렀을까? 이야기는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네. 3년 전 봄, 23 새색시가 김서방네 집으로 시집왔네.
어서 오너라. 우리 며느리.
시어머니는 마당에 나와서 며느리를 반갑게 맞았어. 어머님. 며느리는 시어머니 앞에 꿇어 앉아 큰절을 올렸지. 첫 한 달은 평화로웠네. 며느리는 정말 부지런했어. 새벽같이 일어나 밥 짓고 빨래하고 시어머니 세숨을 떠다 드리고. 아이고, 우리 며느리 참 잘 들었네. 동네 안악들이 칭찬했지. 하지만 두 달째 되던 어느 날 사건이 터졌어. 시어머니가 마당에서 쓰러진 거야.
어머님, 어머님.
의원을 불렀네. 중풍입니다. 반신불수가 될 겁니다. 그날부터 시어머니는 병상에 누웠어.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몸이 됐지. 밥 먹여줘야 하고, 대소변 받아내야 하고, 옷 갈아입혀야 하고, 며느리가 모든 걸 해야 했네. 처음 6개월은 며느리도 열심히 했어.
어머님, 힘내세요. 금방 나으실 거예요.
하지만 1년이 지나도 시어머니는 낫지 않았네. 오히려 더 악화됐지. 며느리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기 시작했어. 1년이 지났네. 며느리는 완전히 지쳐 있었어. 어느 날 밤 남편이 돌아왔지.
여보, 고생했어요. 밥 드세요.
남편은 밥을 먹다가 물었어.
어머니는 드셨소?
네, 아까 드렸어요.
약은요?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지.
약이 떨어졌어요.
뭐, 지난주에 지었잖소?
어머님 상태가 안 좋아서 두 배로 쓰라고 했어요.
남편이 한숨을 쉬었네.
약값이 또 이번 달에만 은성량이.
며느리는 그날 밤 의원을 찾아갔어.
의원님, 약이 정말 효과가 있습니까?
의원이 고개를 저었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중풍은 낫기 어렵습니다. 약은 그저 고통을 덜어드릴 뿐이죠.
그럼 약을 안 쓰면
더 빨리 편히 가시겠죠. 며느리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했네.
더 빨리, 편히.
며느리는 결심했어. 다음 날부터 시어머니 약을 조금씩 줄이기 시작했지. 한 숟가락씩 덜어내고.
어머님, 의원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젠 약을 조금만 드셔도 된다고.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네.
크에. 고맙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시어머니는 왜 약이 줄었는지 단 한 번도 묻지 않았어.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날 밤부터 더 힘들어하기 시작했어.
으. 아파. 너무 아파.
며느리는 방문을 닫고 귀를 막았지.
조금만, 조금만 참자.
석 달이 지났네. 어느 날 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불렀어.
아가.
네, 어머님.
며느리가 약을 들고 들어갔지. 시어머니가 약그릇을 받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봤네.
요즘 약이 맛이 변했구나.
며느리 손이 멈췄지.
예.
쓴맛이 덜하다. 예전엔 더 썼는데.
며느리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네.
어머님 입맛이 변하셨나 봐요. 그만큼 좋아지고 계신 거예요.
그런가.
시어머니는 약을 다 마시는 척하며 입에 머금었어. 며느리가 방문을 닫고 나갔지. 그런데 말이야, 시어머니는 그 약을 바로 마시지 않았어. 잠시 들고만 있었지. 묘한 눈빛으로 말이야. 며느리가 완전히 나간 걸 확인한 뒤 시어머니는 약을 이불 속에 쏟아버렸네.
아가, 내가 힘들구나.
시어머니는 그날 밤부터 며느리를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지. 며느리가 밥을 가져올 때마다, 약을 가져올 때마다 며느리 얼굴에는 지침과 원망이 가득했네.
내가 이 아이한테 짐이구나.
시어머니는 그날 밤 울었어.
내가 빨리 가야 하는데 이 아이가 편해지려면
시어머니는 결심하기 시작했지. 2년째 되던 해 여름, 개똥이가 태어났네. 응애. 며느리는 아이를 안고 울었어.
우리 개똥이. 엄마가 잘 키울게.
하지만 현실은 더 지옥이 됐지. 시어머니 간병에, 아기 돌보기에, 집안일에 며느리는 하루에 2시간도 못 잤네. 어느 날 며느리는 시어머니 밥상을 들고 들어갔어. 죽 한 그릇이었지. 하지만 예전보다 훨씬 묽었네. 개똥이가 엄마를 따라 방에 들어왔어.
엄마, 할머니 밥 왜 이렇게 조금이야?
며느리는 화들짝 놀라며 대답했지.
할머니 위가 안 좋아서 많이 드시면 안 돼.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찢어졌네. 며느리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 그날 밤 시어머니는 마음먹었지.
내가 떠나야 이 아이가 산다.
며칠 후 의원이 다시 왔어. 어르신 상태를 봐야겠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문 앞을 막았지.
오늘은 어머님이 주무세요.
의원은 돌아갔네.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창문 틈으로 봤어. 며느리가 의원을 보내고 마당에 주저앉아 우는 모습을.
이 아이도 정말 힘들구나.
그런데 정말 며느리만 잘못한 걸까? 그날 밤 마당에 주저앉은 며느리는 선택해야 했지. 이대로 말라 죽을 것이냐 아니면 끝낼 것이냐. 3년째 되던 해의 가을, 개똥이가 열이 났지.
엄마. 며느리는 황급히 의원을 불렀네. 은 두 냥입니다. 하지만 며느리에겐 은 한 냥밖에 없었어. 며느리는 시어머니 약을 팔아 개똥이 약을 샀지. 시어머니는 그 광경을 다 봤네. 며느리가 자기 약 봉지를 몰래 들고 나가는 것을.
아가, 내 약까지 팔아서.
시어머니는 그날 밤 결심했어. 며칠 후 며느리가 장에 나간 사이 시어머니는 이불을 걷어차고 일어났네. 3년 만에 처음이었어. 다리는 후들후들 떨렸지만 기어서라도 움직일 수 있었지. 시어머니는 방을 기어나와 부엌으로 갔네. 그리고 옷장 깊숙이 숨겨둔 비상금을 꺼냈어.
은, 한 냥. 이걸로 마지막을.
시어머니는 또 기어서 뒷문으로 나갔지. 이웃집 할멈을 불렀네.
옆집 아주머니,
아이고, 어르신, 어떻게 밖에.
부탁이 있어. 장터 가거든. 이걸로 쥐약을 사다 주시오.
쥐약요.
쥐가 너무 많아서 며느리한테 말 못하겠어.
이웃집 할멈은 고개를 끄덕였네. 그날 저녁 시어머니는 작은 봉지를 받았어. 하얀 가루가 들어있었지. 시어머니는 그걸 이불 속에 숨겼네. 이제 준비가 다 됐구나. 며칠 후 며느리가 또 장에 나갔어. 개똥이를 업고 말이야. 옆집 아낙을 만났지.
김서방 댁, 얼굴이 왜 이래? 괜찮아요. 시어머니 간병 힘들지? 우리 동네 박서방 댁도 그랬는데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논 두 마지기 샀대.
며느리는 그 말에 심장이 뛰었네. 그리고 약재상 앞을 지나가는데
쥐약 있소?
며느리는 자기도 모르게 물었어.
비상마료.
네, 집에 쥐가.
주인이 작은 봉지를 건넸지.
이거 독합니다. 조심하시오.
며느리는 떨리는 손으로 은 한 냥을 내밀었네. 개똥이 옷 사려던 돈이었어. 며느리는 봉지를 품속 깊이 숨겼지. 약재상을 나올 때였네. 등에 업힌 개똥이가 갑자기 말했어.
엄마,
응.
며느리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지.
아까 그 아저씨 왜 쥐약 준 거야?
며느리는 발걸음을 멈췄네.
뭐.
쥐는 없잖아. 우리 집엔.
며느리는 개똥이를 내려다봤어. 5살 아이의 눈이 자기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지.
쥐가 있어. 개똥이가 못 봤을 뿐이야.
거짓말. 나 다 봤어. 쥐 없어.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했네. 개똥이는 그날 처음 알았어. 엄마가 무서운 얼굴을 할 수 있다는 걸. 그리고 엄마가 거짓말을 한다는 걸. 그런데 돌아올 때 며느리도 작은 봉지를 품에 숨기고 있었지. 시어머니는 창문 틈으로 그걸 봤네.
아가, 너도 그걸 샀구나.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어.
내가 늦었구나. 이 아이가 죄를 짓기 전에 내가 먼저.
그런데 말이야, 다들 며느리랑 시어머니만 보고 있었겠지만 그날 밤 이 집에서 죄를 지은 사람은 딱 두 사람만이 아니었어. 그날 저녁 며느리는 부엌에서 팥죽을 끓이기 시작했네. 시어머니는 방에서 그 소리를 들었어.
오늘이구나.
시어머니는 이불 속에서 하얀 가루 봉지를 꺼냈지. 떨리는 손으로 봉지를 열었네.
미안하다. 아가, 내가 너를 죄인으로 만들 순 없다.
잠시 후 며느리가 부엌에서 나왔어. 팥죽이 끓는 소리가 멈췄지. 며느리는 복도에서 한참을 서 있었네. 부엌으로 다시 들어갔다 나왔다 반복했어. 시어머니는 알았지. 며느리가 결정을 못 내리고 있다는 걸.
그래, 착한 아이야. 끝까지 못하는구나.
시어머니는 조용히 방문을 열고 기어나갔네. 며느리가 마당 쪽을 보고 있는 사이 시어머니는 부엌으로 기어들어갔어. 가마솥 앞까지 팥죽이 보글보글 끓고 있었지. 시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하얀 가루를 솥에 털어넣었네. 치이기. 그리고 다시 방으로 기어 돌아갔어. 며느리는 전혀 몰랐지. 시어머니가 이미 독을 탄 걸. 며느리는 부엌으로 들어가 팥죽을 큰 사발에 담았네. 선반 위에 있던 자기 독 봉지는 그대로였어. 며느리는 결국 넣지 못한 거야. 며느리는 팥죽을 들고 시어머니 방으로 갔지.
어머님, 팥죽 쑤었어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보며 눈물을 흘렸네.
미안하다. 아가, 내 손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시어머니가 숟가락을 들었어.
이제 편히.
한 숟가락 떠서 입으로 가져가려는 순간 할머니, 나도 먹을래. 개똥이가 뛰어들어왔지. 며느리는 본능적으로 소리쳤네.
안 돼!
왜 안 된다고 했을까? 며느리 자신도 정확히는 몰랐어. 그저 개똥이가 할머니 음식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불안감. 며느리는 밥상을 확 엎어버렸지. 와장창. 팥죽이 바닥에 쏟아졌네. 누렁이가 들어와 핥아먹었고 3초 후 죽었어. 며느리는 중얼거렸지.
아니야, 난 안 넣었어. 정말로.
남편이 들어왔네.
무슨 일이냐?
며느리는 울고 있었고 개똥이는 죽은 개를 안고 떨고 있었지. 남편은 부엌으로 달려갔네. 선반 위에서 봉지 하나를 발견했지.
이게 뭐냐?
며느리가 고개를 들었어.
그건 제가.
내년이 정말.
남편은 며느리를 마당으로 끌고 나갔어.
당장 나가!
쾅! 대문이 닫혔네. 며느리는 눈밭에 주저앉아 울었지. 동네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네.
무슨 일이에요?
며느리가 시어머니 밥에 독을 탔대요.
세상에, 저런 독한 년.
사람들이 돌을 던지기 시작했어.
썩 꺼져.
독부.
소문은 마을 전체로 퍼졌지.
김서방네 며느리가 시어머니 독살하려 했대.
누렁이 죽은 거 봤어? 독이 든 팥죽이었대. 자기 자식까지 죽일 뻔했다며?
며느리는 돌을 맞으며 마을을 떠날 수밖에 없었지. 이틀 후 시어머니가 남편을 불렀네.
아들아.
네, 어머니.
그날 밤, 사실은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걸 고백했어. 자기가 독을 탄 것, 며느리를 죄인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던 것. 남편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지.
어머니, 그럼 며느리는?
내가 그 아이를 죄인으로 만들었구나.
남편은 황급히 며느리를 찾으러 나갔네. 하지만 며느리는 이미 멀리 떠난 뒤였어. 석 달 후 시어머니는 숨을 거뒀네.
어머니,
시어머니는 마지막까지 며느리를 불렀지.
내가 죄인이 아니었는데.
5년이 흘렀네. 며느리는 완전히 거지가 됐어.
제가 죄인이에요.
죄인.
며느리는 매일 밤 중얼거렸지. 어느 날 장터를 지나가는데
엿 사세요.
10살 개똥이가 엿을 팔고 있었네. 며느리는 멀리서 아들을 봤어.
내 아들.
다가가고 싶었지만 못 갔지. 개똥이가 고개를 돌렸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어. 개똥이는 엄마를 알아봤지. 하지만 고개를 돌렸네. 10년이 더 흘렀네. 며느리는 한양거리를 떠돌았어. 개똥이네 팥죽 간판을 봤지. 며느리는 매일 밤 가게 앞을 서성거렸네. 15년이 더 흘렀어. 20년이 흘렀네. 며느리는 개똥이네 팥죽 앞에 쓰러져 있었어. 개똥이가 나왔지.
노인장, 팥죽 드시오.
며느리는 떨리는 손으로 그릇을 받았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붉은 팥죽. 며느리는 그 색깔을 보는 순간 20년 전이 떠올랐지.
개똥아.
개똥이가 며느리를 쳐다봤네.
당신, 저를 아십니까?
나야. 엄마야.
개똥이는 잠시 침묵했어. 그리고 조용히 말했지.
그날 밤, 다 봤습니다.
며느리의 손이 멈췄네.
할머니가 먼저 독을 넣은 거, 어머니는 끝까지 못 넣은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럼.
용서한 건 아닙니다. 다만, 끝까지 넣지 않은 건 알고 있습니다.
며느리는 눈물을 흘렸네. 개똥이가 며느리 손에 뭔가를 쥐어줬어. 은, 안양이었어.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걸 주셨습니다.
며느리는 은, 한 양을 꽉 쥐고 통곡했지. 개똥이는 조용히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 그날 밤 며느리는 다리 밑에서 그 은 한 양을 꽉 쥐고 있었네. 20년 만에 받은 아들의 돈. 며느리는 그 돈으로 밥을 샀어. 따뜻한 밥 한 그릇.
고맙습니다.
며느리는 20년 만에 처음으로 배불리 먹었지. 그리고 그날 밤 다리 밑에서 조용히 숨을 거뒀네. 다음 날 아침, 개똥이가 며느리 시신을 발견했어. 얼굴은 편안했지. 품속에는 시어머니의 낡은 나무 비녀가 들어있었네. 개똥이는 어머니를 할머니 옆에 묻어줬어.
할머니, 엄마가 돌아왔어요.
사람들은 말했지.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죽이려 했대. 아니야, 시어머니가 먼저 독을 탔대.
그럼 며느리는 죄가 없는 거야?
글쎄, 독을 샀잖아. 생각은 했던 거지.
하지만 끝까지 안 넣었잖아.
그래도.
며느리는 끝까지 독을 넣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그걸 알고 죽었지. 하지만 세상은 며느리를 죄인으로 기억했네. 생각만으로도 죄가 되는 세상, 실행하지 않아도 의심받는 세상. 여러분이라면 이 며느리 죄인입니까? 아니면 끝까지 못한 사람입니까? 이 기막힌 이야기 자네들은 어찌 생각하는지 소중한 댓글로 남겨주시게나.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기막힌 이야기로 찾아오겠네. 편안한 밤 되시게나.